자유대한민국 모든 가정의 필수 비치서라 할 수 있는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김학성의 헌법 이야기 국민헌법 이란 책입니다. 저자 김학성 교수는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를 가진 헌법학자 중에 한 분으로 퓨리탄 출판사에서 2021년 10월 12일 출간되었습니다. 저자 소개. 고려대학교 법과대학 졸업, 서울대학교 대학원 졸업, 서울대학교 법학박사, 독일 쾰른 대학 객원 교수, 독일 킬대학 객원 교수, 미국 윌리엄 앤 메리 대학 객원 교수, 강원대학교 법과대학장, 가정법률상담소 강원지부 이사장, 강원도 소청심사위원회 위원 및 위원장, 강원도 행정심판위원회 위원, 강원도 토지수용위원회 위원, 행정안전부 정보공개위원회 위원, 한국헌법학회 회장, 사법행정 입법 외무 기타 국가고시 시험위원, 현 강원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한국헌법학회 고문. 책 소개. 하루에도 여러 번 헌법이란 용어를 접하지만 막상 헌법이 어떤 법이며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잘 알지 못한다. 헌법은 한마디로 인권보장을 위한 법이다. 국가와 사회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가 헌법과 연결되어 있다. 사형, 낙태, 존엄사, 동성혼, 집총거부, 흡연 광고, 언론의 징벌적 배상, 집회금지, 대면 예배 금지, 토지 공개념 등이 헌법 문제여. 대통령 탄핵, 정당 해산, 한미상 호방위조약, 독도, 3.1운동, 인사청문회, 탈원전, 법관회, 독립 모두 헌법 문제다. 출판사 서평. 왜 지금 대한민국은 헌법을 알아야 하는가? 다양한 갈등과 사회 문제로 대한민국은 혼돈에 빠져 있다. 어디서부터 바로 잡아야 할지 그 해법이 쉽지 않다. 많은 학자들이 해법을 제시하지만 근본적 해법은 제시하지 못하고 증상만 치료하는 수준에 머물고 있다. 이 책은 바로 이런 대한민국 사회의 근본적 해법을 제시하는 책이다. 현재 대한민국의 혼돈과 갈등의 핵심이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에 의해 세워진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시하고 반헌법적 정치를 하고 있는 세력 때문임을 정확하게 고발하고 있다. 저자는 모든 국민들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바로 알 때 올바른 정치적 선택을 할 수 있으며 사회적 혼란이 사라질 것이고 국민적 역량을 한데 모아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다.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헌법 이야기. 이 책은 헌법이라는 전문적 분야를 다루고 있지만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저자인 김학성 교수는 헌법학을 전공으로 했고 대학에서도 헌법학을 가르쳤으며 로스쿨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헌법학 과목의 바이블로 불리는 헌법학 강의의 저자이기도 하다. 경력에서 보여주듯이 저자는 최고의 헌법학 전문가이며 헌법학 명강사로 유명하다. 이런 저자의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 헌법이라는 재료를 누구나 읽기 쉽고 이해할 수 있도록 펴낸 책이 바로 국민헌법이다. 저자가 서문에 밝혔듯이 혼돈의 대한민국을 바로 잡을 수 있는 해법이 국민들이 헌법을 이해하는 데 있다는 신념 때문에 더욱 전 국민 누구나 읽을 수 있는 언어로 헌법을 설명하고 있다. 대한민국 가정에 이 책 한 권은 꼭 있어야 한다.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멸망한다는 말이 있다. 마찬가지로 그 나라의 정체성을 국민이 모르면 그 나라는 이념 갈등과 혼돈에 빠질 수밖에 없다. 선진국들은 역사와 그 나라의 헌법을 교육과정에서 가르친다.
그 이유는 분명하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헌법은 국가의 근간이며 국가 질서를 유지하는 유일한 체계이기 때문이다. 저자는 대한민국의 건국 헌법이 제정되는 역사적 과정부터 헌법이 국민들에게 보장하는 기본 권리와 헌법이 규정하는 국가구조에 대해 자세하게 기술하고 있다. 이 책을 통해 독자들은 대한민국 국민으로 자신에게 어떤 권리가 부여되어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게 될 것이며 대한민국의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의 역할과 권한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것이다. 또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헌법에 나와 있는 정당한 국민의 권리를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 방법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국민 모두가 한 번쯤 꼭 읽어야 할 책이며 또 가정에 한 권씩 소장하고 필요할 때마다 찾아봐야 할 헌법백과사전과 같은 책이다.